출동 준비 완료! 택배 왔습니다.
만세!
니하오 메이. 난 호기야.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.
니하오 호기. 우와. 이건 내 그림자 인형이야. 이걸로 친구들이랑 같이 재밌는 그림자 인형극을 할 거야.
아저씨도 가세요?
물론 가고 싶지. 근데 손님이 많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구나. 하지만 최대한 노력해볼게.
힘을 합쳐서 만두를 만들면 일이 빨리 끝날 거야.
좋은 생각이야.
좋았어!
더 필요하니까 계속 부탁한다.
아, 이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걸?
만두를 한 번에 뚝딱 만들어주는 요술봉이라도 있었으면. 무슨 소리지? 얼른 나가보자.
만드는 거라면 도니에게 맡겨.
어서 도니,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.
이 도니만 믿어. 나와라, 도니의 슈퍼 공구상자. 우와, <laughs> 다 됐어. 도니표 초고속 만두 기계.
우와, 멋져.
멋지다.
우와, 진짜 빠르다.
도니, 네 덕분에 만두를 다 만들었구나. 고맙다.
만세!
이런 배달 주문이 있는 걸 깜빡했네.
그건 저한테 맡기세요.
안녕.
안녕.
부탁해.
출발한다! 호기 스피드!
호기가 왔다. 빨리 가자. 얘들아, 우리 왔어.
오.
서유기.
여기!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!